그래서, 네.
얘 나를.
렉바 왜 이래.
와,
이거 하나 클릭한다. 이거 3번 볼게요.
어떻게 되겠지?
<clears throat> 와, 나 죽는다, 이거.
어.
아, 나. 네.
3번 가요.
2번, 아.
다시 들어갈게요.
3번 돼지.
2번 봐요. 5번이 클릭한다.
2번 돼지야.
4번 돌진.
네. 5번 가요, 이거. 5번 방어 키워 먹어요.
예. 못 봐? 안 들어왔다.
네.
터질 거야.
5번 다이.
터졌어.
이거 1번 보세요. 얘네 수바. 나도 수바.
봐.
나도 수바. 1번 보세요. 혹시 하나 올라가 있나? 아, 여기 있구나. 5번 일어났어요. 5번 가요. 5번 터져요.
5딸.
다시 1. 1번 비감이 돼요.
나 6번, 6번 약간 있어.
2번 가요. 2번 가요. 네, 형 치유 하나 물어줘.
응. 5번 일났어. 응, 그렇게.
오케이. 5번 가요. 5번.
5번 딸.
2번.
터졌어요.
와, 대시 서버 죽었다.
자, 땅 깼어요.
네.
2번 치고 있는 거 맞아?
네. 저 근데 계속 다 죽어가지고.
2번 딸, 아이고.
이거 1번부터 가요, 다시.
와, 터지겠다.
2번 딸인데.
아, 2번 가요, 2번 가요. 죽여. 2번 딸. 1번.
오케이.
1번 다음에 치우 갈게요, 이거.
5번.
네.
2번 자부.
오케이. 2번 가요.
응.
이번 암수.
아, 너무 많아.
아이고, 죽었다.
응, 진짜 안 된다.
2번 딸. 아, 나 터지겠다.
아이고.
아, 터졌다. 네.
아, 미안해요. 아.
생겼어?
아니.
야, 이거 먹었다, 애들이. 1번 가요, 다시.
응.
대충 뭐하러 와요,
1번만 계속 물어볼게요, 1번.
1번 둘 들어갈게요.
네.
1번 터져요.
1번 터졌어요.
저 상관이 아니고 때릴 리 없는데.
2번.
2번 암세.
네.
2번 딸.
이거 터져요. 다른 거 봐.
2번 터져, 2번 터져.
3번. 아니, 4번 보세요. 바로 4번 보세요. 아, 4번 벤치 5번. 5번. 2번 일어났거든요.
친다.
2번 다시 2번.
피 한번 다 채워줘.
저 땅 쳤어요.
아이고.
터졌어요.
1번.
3번 앞에 안 됐어요.
이거 다시 올게요.
인가.
1번.
3번 봐요. 1번 봐.
3번 봐요. 3번 봐요. 3번 봐요.
2번 자부, 2번 자부.
오케이, 2번 고. 2번 고. 2번 딸.
터져요.
다시 3번.
3번 완전 프리일이네, 이거. 프리일이네, 뭐.
3 다음에 5번 보세요.
한 대, 한 대. 오케이.
오케이, 5번 봐요. 3번 일어날 거예요. 이거 소 받았거든요, 얘는. 다시 2번부터.
뭐.
2번으로 바꿨어요.
계속 2번 보세요.
그러니까.
이번 터질 거야. 다른 거 봐봐.
오케이.
터졌어요.
3, 3.
아, 보고 갈게요. 저 안 치니까.
예, 오케이, 일단 봐둘게요. 3 따이.
터질 거야, 3번.
3번 터졌어요.
5번 봐요. 5번 타세요. 6번.
혼자 볼게요.
일단 간다, 이거.
이거 깨세요. 깨요. 다이 1번부터 보세요.
승민이 이거 한번 먹어주세요. 한번 먹어.
2번. 센스 죽겠다.
아, 여기도 벌써 왔네.
터졌어요.
오케이.
이거, 한 번 좀 올라와요, 위에.
올라가자, 위로. 올라가.
아,
나 올라가고 있어.
3번 밑에 내려왔고, 충이 없어요, 3번.
오케이. 한번 따라가 주세요. 치명이 따라가 주세요. 나머지 5번 봐요.
네, 내가 따라갈게요.
아, 5번 보세요, 나머지.
버티면.
내려왔어요. 충이 없어요, 지금.
네, 5번 돼지, 6번.
4번 갈게요.
이거 1번도 배치했네. 3번 봐요.
3번, 뭐보?
다이. 한 대, 6번 다시.
다이.
6번 큰 거 다 들어가요, 바로.
오케이.
2번 터진다.
다이 5번.
몇 명이나 몇 명이나
아, 2명이에요.
나 뒤집어 먹을게.
네, 오케이.
2번, 오케이.
2번이랑 4번밖에 없지. 2번 봐요.
가요.
나 100분인데.
2번 중에 빨고 돼지. 옆에 6번.
4번, 아, 이거 1번 봐요, 1번 봐요. 아, 1번 돼지네.
1번.
야, 이씨, 3번 위에 있자.
3번, 치맥 올라가 주세요.
1번 배신이야.
4번 가, 4번 가, 4번 가.
예.
정리요.
4번 정방.
네.
3번 볼래?
3번 가자, 3번 가요.
격투를 계속 끊어버리자, 그러면.
네.
2번 2번 갈게요.
쾌강이요.
야, 나 지금 바꿨다, 슈퍼, 이거.
응.
오케이, 2번 갈게요.
2번 다시 바꿨어. 지금 하나 안 쳐가지고.
3번 충이 없고 돼지 끝나가고.
잠깐만.
5번이지. 2번 봐요, 계속. 2번 딜 들어가요. 이거 수바 한번 쓸게요. 아이고, 안 들어갔다, 이거.
2번 가고 있다.
오케이. 수포 한 번 더.
2번 충이 없어.
2번 저 딜 들어가요. 2번 딜 들어가요, 저.
오케이.
나이스.
3번.
3번 터질 거예요. 한 번만 봐주세요.
이거 끝나요. 계속 보세요.
2번 잡음.
쾌강이요.
3번부터. 2번 가자. 면제, 2번 면제 없네. 2번 터진다. 아이고, 넘어졌네. 딸. 다시 3번. 아이고. 아, 지금 자꾸 3번.
쾌강 볼게요.
다이 4번 보세요. 2번, 2번, 2번.
2번 잡어.
지금 또 밖에 없나? 어, 2번.
아니요. 2번 보세요.
2번 터져요.
내가 먹을게, 힐해.
정리요.
아, 실명, 씨. 아, 욕하고 싶다.
뛰었어요.
2번 떴고. 한 번 더 낙네. 한 번 더 스턴.
원더시요?
오케이.
터졌고.
3번. 3번 위에 있네요. 4번 봐요. 맞으시는 분 반대편 먹으러 보세요.
잠시만요.
4번 방어.
4번 이거 깐다.
4번 이거 까요. 4번 터져요. 그 다음 3.
이거 소부 들어왔거든요. 3번, 봤어. 3번 먹다. 3번 따라가세요, 이거.
컷.
다이. 오케이, 나이스.
죽여, 죽였어, 죽였어.
2번. 아, 2번 버리자.
나 4번 먹고 있다.
4번 가요. 4번 가요.
내가 따라갈게.
아, 아니, 못 먹어야지. 그래서 좀 먹어놓고 내려가야지.
이거 2번 거리 닿는 분 떨어주세요.
이건 떨어뜨렸다.
2번 다시 떨어졌고.
이건 떨어뜨렸다.
오케이. 2번, 4번부터 마무리. 4번 맞아거든요.
이건 보자, 형. 안 되겠다.
오케이, 2번 가자. 2번 가자.
제가 갈게요.
2번 딸. 다이 3번. 3번 위에지. 4번 가요.
못 먹게 괴롭혀야겠다, 내가. 어, 잠깐만.
5번 가자.
방어다.
5번 방어.
응,
아이고, 뺏겼네. 5번 죽여요, 이거. 5번 딸, 다이. 6번.
나 더 끊는다.
5번이 났다, 5번. 5번 딸. 맞아, 다시. 4번 가요, 다시.
이거 봐요.
오케이, 2번 고, 2번 고.
항목이요.
응, 하고 있어.
이거 앞에 좀 조심해. 네. 이거 뺀다 다 들어가요.
터진다. 다이.
잘했어, 잘했어.
3번. 딸. 4번.
한번 자.
아, 4번.
이거 보자, 이제. 1번 그,
4번부터 보자. 격수 2명 끊었으니까.
그래?
1번 배제 끝났어, 얘.
오케이.
치유 둘 다 추석이에요.
충에도 없고, 1번.
2번 가요, 다시.
이거 자리에 원더,
2번 다시.
터져요.
1번 충이 없어.
다이. 4번. 4딸. 5번 보세요, 바로 옆에. 5번 다이. 밑에부터 마무리 가요. 6번. 치유 다 넘어갔네. 방어. 속박 묶어줄게요. 이거 깨주세요. 나머지 클릭 가.
아, 태초로 바꾸니까, 공친데 그냥 마주한테 그냥 들어가 치네.
이거 얘네 이동사 자리 대기해요. 잠깐 옆에. 아니다. 여기 보고 계세요. 오는 거 좀 있으면 올 거니까. 오면 바로 올라갈 거예요, 위로. 올라가요, 올라가요. 위에 보세요.
이건?
오케이, 2번부터. 2번 대지 1.
나?
치명점사예요, 이거.
네. 돼지, 돼지, 따면 먹게.
1번 터져요. 다이 3번.
3, 4, 오케이, 나이스 4번.
2번 먹고 있어, 2번 먹고 있어.
오케이.
때렸어.
뭐 또 변신했어, 누가?
저기 다 돌아가면서 2번 딸.
네, 또 변신했어요. 2번 고.
이번 달.
1번이랑 3번 위에 있거든? 조심하세요, 저거. 거리 남는.
나점이에요, 지금.
계속 2번 보세요.
안 내려왔어.
치명님 점사면 그 벽에 안 붙는 방향에서 그냥 칠 수 있는 거 치세요.
예, 예.
제가요.
2번 들어가요.
계속 2번.
나 따로.
2번 밀려나? 터진다, 이거.
컷.
바로 6번 가요, 밑에 분들.
정무결? 아니야.
3번 내려왔다, 3번 고.
어,
3번 고. 3번 딸. 5번 바로 옆에. 아, 5번 변신 4번.
6번 서브 들어갔어요.
네. 2번 고 준비.
2번 움직였다, 2번 움직였다.
2번, 2번, 2번.
3번 움직였다.
3번. 바로 6번 가요, 3번 다음에. 6번.
여기 나 돼지 깨졌다.
오케이, 대기 씹혔고.
아, 1번 존나 때리네.
계속 6번.
컷.
오케이, 4, 5번. 아, 4번.
1번 내려왔어요. 내려왔어.
오케이, 4번, 4번 마무리 안 되겠다. 1번 가요.
1번 가자. 인가?
빈가? 치명님한테 다른 거 봐주세요.
때려.
대신에 다른 거 다 같이 봐요. 칠 게 없냐, 근데.
4번 저 위에 올라가서
오케이, 2번 가요, 2번 가요. 2번 DP.
아, 터졌다.
터졌고, 3.
<clears throat> 예.
3.
나 정 한 번만. 오케이.
1바퀴 움직일게요.
네, 3번 딸. 3번 공밖에 올게요. 아이고, 밀려남.
거의.
3딸. 이거 5번이 클릭 중. 광해 한번 칠게요, 제가.
해방이요.
2번 갔다.
오케이, 2번. 오케이. 어디 갔냐, 이거. 2번 계속 가세요.
2번 딜 들어가요.
오케이, 수박, 수박. 마무리 가세요.
어이구, 나 치유 때려버렸다. MP 먹고 있길래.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2번은 승리.
그 다음 3, 1, 1, 1, 1.
와, 1번.
1 다음에 치고 갈게요, 다시.
1대 공이에요. 2번 터져.
오케이, 4번 가요.
못 먹고 때리고 있어.
2자부.
오케이. 2번 가요, 다시.
컷.
이따 철갑 깨졌다.
다시 4번.
3번 가자.
아, 3번 가.
하고 있어. 저
4번 또 4번. 아, 4번, 아, 아니구나. 4번 갔네. 3딸. 다이. 4번. 4딸. 5번 멍중.
네.
6번 가요, 나머지.
오케이. 5번.
아, 고마 때려라, 좀.
이거 위에 올라가요. 위에 올라가요. 2번 보시면서 올라오세요.
이거 내려왔어.
2번 보세요.
네,
2번 DP.
이건
아.
시간이요?
2번 딸. 한 대, 2번.
이건 내가 마무리.
오케이.
컷.
오케이, 3번.
때렸어, 3번 큰 거 다 들어가요.
오케이. 5번, 아, 1번 가요. 1번 딸.
1번 딸.
한 대. 4번.
네.
4번 방방이다, 이거.
볼 수면이야.
오케이. 아, 6번 가. 6번 가자.
5분이 못 죽이나?
6번 잡으면 죽일 수 있을 것 같은데. 6번 저 딸이거든요? 오케이, 5번 잡아요. 마저 입고 벤션인가 보네?
하나도 안 죽어.
누가, 아.
보다.
이거 한 번 더 애들 오면 올라갈게요. 안 올라나? 온다. 바로 올라가요. 이거 3번 보세요. 3번 다리. 3번 봐요.
바로 되지.
큰 거 다 들어가요.
한번 따였어요.
3번 터졌고, 1. 4번 클릭 중.
1번.
2번이 클릭 중인가?
1번 내가 마무리할게, 가라.
아니, 클릭 안 하고 있어, 지금.
이거, 제가
이거 4번 다 같이 보시죠, 한번. 4번 한 번 더 다 같이 봐요.
가오라서 연결했어요.
어.
내려오면 됐어요.
4번 DP까지.
됐어,
그리고,
아이고, 아깝다, 이거. 다시 기억도 봐요.
시간이요?
다시 1번부터 볼게요.
나 뭐에 아, 폭탄.
어, 폭탄인 것 같아요.
몇 점이야?
야, 1번이 생각보다 안 타지는구나.
이건,
갈게요.
2번으로 넘겨요? 2번으로 넘겨요, 이거.
제가 있어가지고. 해서 보고.
2번으로 가요. 이거 치우 3명 다 자요, 이거.
6컷.
이번 달, 이번 달.
컷이야, 컷이야.
오케이. 치우. 뭐야, 이거 수폭이 안 나가.
돼지 깼어요.
오케이.
3번 가요.
다시, 3. 다자, 다자, 다자.
아, 뭐 깨었다.
아, 그래요?
아, 미안해요.
괜찮아요.
방금
<laughs> 1번.
<laughs> 아, 갔어.
마조코 됐네?
1번 딸.
네, 먹었어요. 4번. 4번 소부.
잠깐만.
끊었다. 들어가긴 들어갔을 것 같은데.
6번 쪽, 6번 쪽, 6번 쪽.
4번 방방이에요.
6번 쪽 보고. 3번. 3번. 못 들어가요, 막아요, 이거.
죽여라!
아, 뒤져라, 그냥.
다시 1번.
나이스.
1번 되지? 2번 가요. 그 다음 5번.
카드.
5번 또 클릭한다.
수폭.
한
그러니까
1번 가요.
내려놓자.
5번 다시. 6번. 돼지. 없지?
하나, 1번.
3번 위에 있다.
3, 4번 자리 갈까?
아, 끝났네, 이거.
끝났어요.
네.
투명이 위에 있어요. 오케이, 4번 죽여요, 이거. 다 낚였다.
내 스턴은 저 위에 그대로.
제가 밀었어요.
아, 진짜.
<laughs> 네.
<laughs>
고생했어요.
수고하셨어요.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어요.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어요.
지렸다. 24킬 했다.
<laughs>
역시 태초알이구만.
아, 진짜 딜 존나 잘 나와요, 진짜.